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수근 본부장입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휴림로봇이고요. 지금 휴림로봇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오늘도 휴림로봇 중요한 브리핑을 준비를 했고요. 트레이딩부에서 차트 빠르게 넘어가 보시면 제가 휴림로봇은 뭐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 일목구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게 급격하게 상승이 나왔고 결국에는 캔들의 위치랑 일목구름, 즉 보조지표랑 이격이 벌어져 있으면 얘네는 자석이다, 붙이려는 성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에는 이렇게 붙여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렇게 단기적으로 붙여주면 안 좋다. 그러니까 붙일 거면 이런 식으로 빌빌 옆으로 기면서 붙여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매물대를 고가 라인에서 만들어주고 이렇게 붙였어야 되는데 이렇게 붙이는 거 안 좋다. 만약에 캔들이 아래로 들어가 버리면 일목구름이 이런 식으로 의문이 만들어질 거다. 이거는 진짜 좋은 차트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다행히도 지켜줬습니다. 여기 뭐가 있어요? 일목구름 span 라인 있잖아요. 여기도 지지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일목구름 span도 있는데 382 되돌림도 겹쳐서 그래요. 이게 지금 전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이라서 힘이 강합니다. 약하지 않아요. 그리고 RSI라는 하단의 지표가 하프라인까지 또 반등이 잘 나왔죠. 예쁘게. 이게 추세 전환의 근거들이 겹치는 자리라서 여기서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실제로도 5,100원 여대부터 제가 이제 매수하셔도 될 것 같다. 실제로도 타점 잡아드리고 수익까지 마무리를 했어요. 우리 주주분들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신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놓치신 분들 계시죠? 최근에 제 영상 보기 시작하신 분들은 분명히 놓치셨잖아요. 그래서 여기 단기 타점 한 번 더 잡아드릴 거예요. 오늘 좀 음봉이 또 좀 꼬롬하게 마무리가 돼서 이거 장악형 음봉 나와서 또 매수가 선뜻 안 가잖아요. 그런데 냉정하게 382 되돌림 위에서 복마감이 나온 거라 여기 또 지지반등 나올 가능성 높거든요. 그러니까 빠지더라도 이런 식으로 수렴하고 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단기 반등이라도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된다라는 거죠. 여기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우리 휴림로봇 주주분들 특히나 수익 중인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야, 얘를 익절을 이제는 해야 되나, 아니면은 내려왔을 때 나는 더 모아가고 싶은데 어디가 지지 구간이야, 이거 고민하시죠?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라인은 3,650원이에요. 3,650원까지 떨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 열어두고 매매를 하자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618 되돌림도 있지만 그 이유를 설명해 드려야 되잖아요. 이 고점이 나오기 전에 고점, 고점 저항 구간이에요. 그만큼 이 저항 구간이 힘이 강했었고 실제로도 들어 올릴 때 방향성 분출될 때 거래량 수급량까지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저항 구간이 이제는 뭐로 바뀌었냐면 지지 구간으로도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618 되돌림이 겹치죠. 여기 겹치잖아요. 그래서 이 618 되돌림 3650원이 마지막 저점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여기까지 무조건 내려온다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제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휴림로봇 차트 분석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매매할 건지 중요한 지지 구간, 저점의 가능성이 높은 구간들, 그리고 382 되돌림을 기준으로 단기 수익 보는 방법까지 계획을 세워놨죠. 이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휴림로봇이 뭐하는 회사인지부터 상승의 재료, 이슈들, 지금 뭐 악재가 나와서 빠지는 건지 방향성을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우선 휴림로봇은 1999년 설립된 기업으로 국내에서 산업용 로봇과 지능형 로봇을 개발하고 생산, 공급해온 대표적인 로봇 전문 업체입니다. 2006년에는 국내 로봇 업체 중에 처음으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면서 기술력과 성장성을 인정을 받았죠. 휴림로봇에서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분야가 나뉩니다. 먼저 산업용 로봇 분야에서는 직각좌표 로봇, 스카라 로봇, 트랜스퍼 로봇처럼 공정 자동화의 핵심이 되는 장비들을 공급하고 있고요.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자동차 생산 라인 같은 고도화된 제조 현장에서 이 로봇들이 실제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능형 서비스 로봇 분야인데요. 자율이동 로봇, 물류 로봇, 스마트 팩토리용 솔루션 등으로 점점 영역이 확장하면서 단순한 로봇 제조업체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즉, 휴림로봇은 이제 로봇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제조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로봇 서비스 로봇, 자동화 시스템을 아우르는 종합 자동화 플랫폼 기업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업 영역이 확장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023년과 2024년을 지나면서 매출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는 흐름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2022년에 비교해도 성장세가 굉장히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나 2차 전지 시장의 확장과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의 자동화 수요 증가가 휴림로봇의 산업용 로봇 수요를 견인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휴림로봇은 과거처럼 단순히 하드웨어만 만드는 게 아니라 AI, 5G, IoT 같은 기술들과 융합해서 스마트 팩토리나 자율 시스템 그리고 지능형 로봇까지 포괄하는 방향으로 확실한 사업 전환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변화들이 실제로 반영이 되다 보니 최근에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 상위권 종목의 이름을 올리는 일도 생겼습니다. 단순한 로봇 테마주가 아니라 산업 구조 변화, 공급망 자동화, 기술 융합 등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흐름 속에서 휴림 로봇이 다시 조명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년간 쌓아온 산업용 로봇 개발 노하우도 주목을 할 만하죠. 오래됐잖아요. 직각좌표, 스카라, 트랜스퍼 로봇 등 자동화 현장의 핵심적인 장비들을 오랫동안 개발하고 공급해온 기술력이 쌓여 있습니다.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서비스, 지능형 로봇으로 포트폴리오 사업 영역이 넓혀지면서 단순 제조업 로봇에서 벗어나서 AI 융합 기반의 종합 솔루션 기업으로도 확장 중이라는 게 굉장히 큰 포인트죠. 그래서 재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변화들 덕분에 수요 환경이 바뀌고 있죠. 휴림 로봇은 단순히 공장에 들어가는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미래 공장, 자동화, 스마트 물류, 생활 로봇 전반을 아우르는 종합 자동화 로봇 플랫폼 기업이 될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물론 휴림로봇이 해결해야 되는 과제들도 분명히 존재는 하겠지만 뭐 적자를 반복했다거나 서비스 로봇 사업들이 아직은 초기 단계라는 점을 고려를 해봐도 저는 글로벌 기술 경쟁, 가격 경쟁에서도 휴림로봇을 굉장히 높은 우위에 선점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동화 수요가 지금 예상하는 것처럼 정부에서도 주도적으로 밀어주는 것과 함께 스마트 팩토리 로봇, 서비스 로봇이라는 흐름으로 이어진다면 휴림로봇은 지금 굉장히 저평가된 성장주라는 뜻도 함께 하지만 미래형 자동화 기업으로도 재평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휴림로봇 이렇게 데이터 그리고 어떤 기업인지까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거 오른 게 나중에 차트 보면 이만큼 오르고 더 뒤에는 이렇게 더 큰 폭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휴림로봇을 집중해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 정말 여러분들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려요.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국내 금리 인하까지 증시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전망인데요. 현재 경제 지표들도 불안정하게 나오면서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역시 12월 금리 인하 무조건 해야 된다 연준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공개 저격까지 남겼죠. 이게 지금 당장 금리 인하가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장의 방향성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12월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방향성이 나오게 될 테니 그때 우리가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과 방향성은 여러분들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현재 JP모건은 코스피 지수가 1년 안에 6000p까지도 상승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코스피가 정말로 5000p, 6000p까지 상승하게 된다면 대장주가 분명히 탄생을 하게 됩니다. 상승을 주도하는, 이끌어내는 종목들이 나온다라는 뜻이죠. 현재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보고 있는 테마, 미래 먹거리까지 종합적으로 본다면 바이오, 로봇, 인공지능, 방산 등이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텐배거를 뛰어넘어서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강세 종목들 대장주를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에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전 세계에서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자산운용사들인데요. 블랙록, 피델리티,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미래에셋, 한투, NH 국내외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대덕전자를 보내드렸는데요. AI 반도체 패키지 기판 수혜 종목 급등이 예상된다. 상승에 대한 정보, 호재를 말씀드리면서 추천가 대비 25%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테슬라와 삼성전자의 호재로 인하여 장기적으로 지켜봐도 되는 종목이죠. 저점 매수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7월 15일 화요일에 타점을 잡았고요. 보시면은 정확하게 돌파하기 직전에 잡아드렸어요. 매수하고 나서 수급 당연히 붙었죠. 호재 나오면서 역시나 추가 상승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공략할 줄 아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엔캠 매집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2차 전지 테마주를 잡아드렸습니다. 기술적인 분석과 함께 중국 전기차 수출 증가, 외인, 기갑 수급 분석까지 잡아드리면서 단기급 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분석한 그대로 3거래일 만에 수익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일목구름 돌파하기 직전이었고요. 제가 타점을 잡아드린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수급 몰리면서 바로 상승 나왔습니다. 지금도 상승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는 거는 어려워요. 이렇게 돌파가 나올 때 매수가 들어가도 수익이 충분히 나오니까 이렇게 매매하는 방법만 배워가셔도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이거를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분석 매매법과 주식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실 텐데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수익입니다. 이수근 본부장은 직접 분석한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고 달랑 종목 하나 던져주고 끝나지 않습니다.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어요. 이수근 타점방 100% 무료로 운영하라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 강력하게 일주일 100% 장기적인 전망에서 500% 대폭등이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준비해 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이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래량이 없는 바닥권 매집이 나오고 있다는 건 역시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또 다른 증거죠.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그리고 보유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가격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력 매집 종목 받아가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매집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매집 종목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일주일 100% 수익이 예상되고 3개월 보유한다면 500%가 넘는 역대급 수익도 분석이 되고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서 단 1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신 다음에 정말 큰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 매집 종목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